구석기 시대 안에서도 가장 발전된 형태가 주먹도끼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주먹도끼가요, 여기 아프리카 지역에서 많이 발견이 됩니다. 그리고 유럽에서도 발견이 돼요. 여기 중동 지역에서도 발견이 되고 인도까지 <clears throat> 발견이 됩니다. 그런데 인도까지만 주먹도끼가 발견이 되고 인도 동쪽으로는 주먹도끼가 전혀 출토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인도 서쪽으로는 주먹도끼가 발견된다 그래서 주먹도끼 문화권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인도 동쪽으로는 대표적으로 많이 발견되는 댄석기가 집게다. 그래서 여기를 집게 문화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런 학설을 발표한 사람이 모비우스라는 학자였어요. 그래서 이 학설을 모비우스 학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모비우스는 구석기 시대의 문화권을 주먹도끼 문화권과 집게 문화권으로 구분을 지어서 발표를 한 거죠. 이렇게 구석기 시대의 문화권을 단순히 집게 문화권이랑 주먹도끼 문화권으로 나누었을 뿐이지만 이 모비우스라는 학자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어떤 말이었을까요? 이쪽의 문명이 동양권보다 구석기 시대부터 훨씬 더 앞서 있었다라는 말을 하고 싶었던 거겠죠. 우리 입장에서는 되게 속상한 학설입니다. 근데 이걸 반박을 하려면 증거가 나와야 됩니다. 역사는 과학적인 학문이거든요. 증거가 나와야 역사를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모비우스의 학설을 우리가 깨뜨렸습니다. 우리 땅에서 주먹도끼가 나왔어요. 이 주먹도끼를 발견했던 것은 1978년이었는데 이걸 발견한 사람은 당연히 우리나라 사람일 것 같은데 아니었습니다. 우리나라에 와 있던 주한미군이었어요. 보웬이라는 이 총각이 이 주먹도끼를 발견했습니다. 이 총각이 어떻게 주먹도끼를 발견하게 됐느냐. 이 사람이 주한미군으로 우리나라에 와 있으면서 한국이란 나라를 잘 알기 위해서는 한국 사람들하고 어울리면 한국이란 나라를 제일 많이 경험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당시에 한국인 아가씨와 사귀었답니다. 근데 1978년이니 마땅히 데이트할 만한 곳이 별로 없죠. 그래서 이들이 간 곳이 한탄강 강가였어요. 한탄강 강가에 앉아서 주거니 받거니 얘기도 하고 데이트를 즐기고 있었는데 이 보웬의 눈에 돌멩이가 하나 보였습니다. 우리가 보면 그냥 돌멩이에요. 그런데 보웬은 당시 주한미군으로 오기 전에 미국에서 고고학을 전공했었거든요. 아는 만큼 보인다 그러죠. 그래서 이 보웬의 눈에는 이게 혹시 주먹도끼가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하게 되었고 이거를 사진을 찍어서 유럽의 고고학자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이게 주먹도끼가 맞는지 확인 좀 부탁드린다. 답신이 왔는데 주먹도끼가 맞는 걸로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답신이 왔어요. 그래서 서울대 발굴팀에서 나와서 이 일대를 발굴을 하게 됐습니다. 이곳이 연천군 전곡리라는 곳이거든요. 여기서 엄청나게 많은 주먹도끼가 발견이 되면서 우리 땅에서 발견된 주먹도끼가 구석기 세계 지도를 바꿔놓게 된 거죠.